안녕하세요, 네, 빙고님.
아, 안녕하세요. 킹.
네. 지금 위에서 스폰이 된 것 같거든요. 부수시죠.
아, 네.
아, 부수지 마세요, 부수지 마세요.
님이 좀 부시고 있잖아.
님. 이제 위에 좀 막아보세요. 티 안 나게.
위에?
네.
아, 내가 먹었구나.
이것도 참고로 방송에 나가고 있지만.
아하.
네, 읽어드릴게요.
아, 얘 뭐야, 얘는.
네, 아.
아, 나, 아, 쏘리.
<laughs> 깜짝아, 이거 뭐예요?
아, 이 뭐야, 이거.
<laughs> 뭐예요?
아니, 철장 때문에, 아,
네, 무시하시고, 블럭은 부시라고 할 때만 부수시고 잘 쓰시기 바랍니다.
아, 얘.
만나는 사람은 살인한 죄로, 지금 이 사람, 지금 1인칭, 지금 사람이죠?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만나는 사람은 살인한 죄로 여기 10년 동안 <laughs> 갇혀 있었다. 그리고 이제 감옥 탈옥을 하려 그런다. 감옥이 지금 졸고 있다.
아,
땅에 색이 다른 블록을 찾아서 부수자. 전혀 졸고 있는 것 같지가 않은데.
아, 그냥. <laughs>
<laughs> 눈 초롱초롱 하신데. <laughs>
아, 그냥 경찰 부수면 안 되나? 그냥.
일단 여기인 것 같거든요. 색 다른 거 여기밖에 없잖아요.
아, 야, 나와.
아,
아, 빨리 네가 부숴.
점핑, 점핑. 아, 죄송해요. 오, 깜짝아.
오, 깜짝이야.
밑에 횃불 때문에.
여기 이거.
저 일회용 하면 안 되니까.
아이, 뭐야, 이거.
이렇게 네, 어디세요, 네.
야, 너 일로 와봐. <laughs> 너 앞으로 가봐. <laughs> 이거 뭐야.
근데 몬스터 끌 수가 없는 게, 죄송한데 몬스터가 끌 수가 없어요.
어, 왜?
아, 짜증나네. 몬스터 제거용 다이아 칼을 들고 있을게요.
어, 뭐야, 얘는, 얘 뭐야, 얘는.
무기, 몬스터 제거용, 몬스터 제거용.
야, 야, 아, 야, 아, 너 뭐야, 너는.
아, 몬스터.
아, 야, 나 죽을 것 같아, 나 진짜. 아, 진짜, 나 피 진짜 반칸 남았어!
됐어요, 됐어요. 껐어, 껐어.
나 진짜 리얼이다.
<laughs> 에, 피 충전될 건, 아, 케이크 드실래요?
응? 네.
케이크, 케이크.
아, 나 대시 안 쏘죠.
선착순 한 명.
<laughs>
드세요. 남은 거. 배고프시죠? 하나 더 드릴게. 드세요. 피 다 차서요?
어, 됐다, 됐다.
부숴요.
확 쳤어.
부숴, 부숴.
갑시다.
네, 여기 있죠? 경찰이 알아채기 전에 빨리 도망치자. 자갈을 따라가시오.
내 집이다. 얘가 내 집이?
<laughs> 내 집이다.
아니, 바닥이 풀이야. <laughs> 야, 바닥이 풀바닥이야.
<laughs> 그지네, 그지. <laughs> 인테리어 안 됐나봐요.
그니.
망할, 망할 경찰. 내가 훔친 물건을 다 가져갔잖아.
아이,
기분도 풀 겸 복권이나 사볼까?
아, 나 털어갔어, 다.
아, 경찰 나쁜 놈이네.
아, 8월에도 다 없어. 아, 야, 너 왜 다이칼 들고 있냐?
아이고, 실수. 손이 미끄러졌네.
하지마, 하지마.
알았어요. 자갈길을 따라가시오.
오, 피.
잠시만, 복권 직원들이 나를 보고 살인범이라는 걸 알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겠지. 여긴 어디지? 저쪽부터 가볼까?
스킨 바꾸면 되지.
연금술사방.
영.
스킨을 바꾸는 연금술사. 천재시네. 어떻게 하셨지?
오, 천재인데?
이거라면 되겠어. 저기 스킨을 바꾸려고 하시는데요.
진짜는 아니지만,
무슨 스킨? 싸이요. 싸이 스킨? 아, 유치하다. 알았다. 수리수리, 수리수리만, 수리수리 연금 싸이?
연금.
아, 마술도 복잡하게.
진짜는 아니지만, 아이, 뭐야, 이거.
신의 스킨이 생겼어. 재밌네.
오, 재밌네.
좋아, 이 정도는 문제 없겠어.
끝.
이 표지판, 이거 말이에요. 이거 뒤에 있는 거. 이 표지판은 나와서 읽으세요. 복권집. 이쪽에 사다리를 설치하시면 있지. 네.
아, 사다리가 있나 보죠.
예, 저기 복권을 사러 왔는데, 네, 고객님 저쪽에. 예, 2, 3.
추가.
축하드립니다. 복권에 당첨되셨습니다. 네, 이거 넣으세요.
<laughs> 내가, 아, 네네.
넣으세요, 이거.
아, 예.
네.
넣었어요.
네, 이제 가야죠? 이거 숨기기가 있네?
아니, 뭐야, 이거.
뭘 숨긴다는 거지?
얘 패도 되나? <laughs> 얘 다이아 왜 안 가져감?
아, 근데요, 이게 2회용 할 거라서 한 번 더 써야 돼요.
아, 네.
빨리 나오시고.
<laughs> 아, 여기요.
아, 맞다. 이 복권집 뒤에 보물이 있다던데? <laughs> 뭐, 개막장 스토리예요.
그러니까.
길에 있는 자갈죽 블럭.
아, 여기 2층 집인가 보네?
아유, 위로 올라가야 되나봐요.
처음 봤어, 나.
길에 있는 자갈중 블럭이 다른 자갈. 뒤져봐. 찾았다.
닫다.
개쉬워, 개쉬워. 여기 사다리가 64개 있는데 이거 꺼내지 말고, 네, 투매니로.
투맨.
망했네. <laughs> 자갈 또 깔아야겠네.
아, 투맨. 아.
아, 네, 마크로 들어오셨나봐요.
나 부시 떨어졌어.
<laughs> 무시도 무시하시고요.
한 방에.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할까요?
응? 사다리 설치해야 돼.
네, 기다리세요.
부시도 그냥 쳐 박아버리고.
네, 들어오세요.
오. 네.
네. 생각해보니까 저희가 좀 부숴야겠어요.
이거
잠시만요.
아유.
읽지 마세요, 읽지 마세요. 스포돼요.
아이요. 아, 저기요.
네, 왜요, 왜요?
저기요, 지금 뭐 하세요?
<laughs> 기종, 아이고, 비키, 빨리 올라가시는 게 좋을 텐데.
뭐 하세요, 지금?
올라가시는 게 좋으실 텐데, 이거 부술 건데. 이게 또 써야 돼서요. 좀 바빠요.
아, 네.
다시 써야 돼요, 이거. <laughs> 난 어떻게 가지? 조준 잘했기를 바라면서. 이거를 부수고 가야겠다. 파랑양토. 파랑양토 어딨어? 저기 있네. <laughs> 이거 또 써야 돼서. 아, 아까 말했듯이 이거 개막장이에요, 개막장. 개빨리 끝나요.
개고생했네. 헛고생했네, 헛고생.
아, 뭐 하세요?
아, 잠시만요. 아, 개빡치게 하네?
아이, 초보야, 초보.
됐어요, 됐어.
초보자가 원래 이래요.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이게 무슨 소리지? 이쪽에 있는 책장을 부숴보자. 네, 일단 부숴보시죠. 아니, 이쪽 아닌가 보네. 네. 꼼짝 마라. 경찰한테 잡혔어요. 네, 보세요, 보세요. 아, 안 보시. 네, 보세요.
꼼짝 마라.
네, 죽으라는데요.
자살하시오? 미쳤나 본데?
네, 제가 죽여드릴게요.
아.
깔끔하게 사후 처리를 좀.
으아.
아니, 그렇게 자살하라는 게 아닌데.
<laughs>
<laughs> 거기 깊게.
날 죽여주세요.
<laughs> 알았습니다.
<laughs>
금방 갑니다. 금방 요리해드릴게요.
아, 3.
네, 저도 이제 킬 쳐서 들어갈게요.
아, 명령어 쓰.
아이고, 아이고.
아, 명령어 쓰시네. 아, 이상한 데로 왔어.
아, 근데 죽으면요, 원래 이쪽으로 와야 돼요. 봐봐요, 이쪽, 이쪽. 저 보이죠?
아, 나 지금.
<laughs> 네, 저 혼자 끝낼게요, 네.
아, 뭐 하세요?
난 오늘부터 독방에 갇혔다.
아, 이분.
이상 끝입니다.
아, 저기요. 아, 내 투메이만 있으면 뭐 부시고 들어간다. 아, 진짜.
이쪽 한번 와보실래요?
어딘데?
응. 네, 기다려봐요. 지금 크리에이티브로 바꿔서. 여기, 여기. 어디 계세요? 네, 여기 독방에 들어와 보세요.
이상 끝입니다. 나는 오늘부터 독방에 갇혔다. 이거 뭐야, 이.
안녕히 계세요.
저기요. 아, 저기요.
네, 이상 유튜브 마치겠습니다.
아, 네.
네, 킹 유튜브 구독해라.
아니, 구독할게요.
구독해주세요.
네.